자, 45번 국도가 확장이 된대요. 몇 차선로 확장이 되냐면 4차선에서 예를 들어서 8차선로 확장이 된대요. 8차선로 확장이 되게 되면은 이게 나한테 이익일까 손해일까? 그럴 수 있잖아요. 그죠? 자, 근데 땅을 가지고 기존에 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 이 말이죠. 이 차이가 있어요. 이제 무슨 일이냐? 지금 만약에 45번 국도기 때문에 기본이 다 뭐예요? 비도시 지역이라고 보셔야 돼요. 비도시 지역. 방금도 지금 보여드렸잖아요. 지금 이게 다 비도시 지역이잖아요. 여기는 농림지역이요, 여기는 계획관리지역이요, 요것은 이 색깔은 보존관리지역이라 해갖고 안성에서부터 용인까지 올라가는 도로가 45번 국도인데 이게 다 비도시 지역이다 이 말이죠. 그럼 여러분들이 항상 아셔야 될 게 뭐냐면 땅을 사실 때, 자, 그럼 45번 국도 주변에가 지금 현재 업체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? 안 들어가 있어요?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. 지금 그 도로가 뭐냐면은 뭐일 때? 4차선 도로다 이 말이에요. 그럼 만약에 우리가 계획이 발표가 된다고 하면은 2차선일 때 4차선로 확장하는 거하고 4차선일 때 8차선로 확장하는 거하고 땅의 값어치를 어떻게 보자 이 말이에요. 도로가 많이 도로를 확장을 한다는 이유는 뭐예요? 차량의 소통이 많다는 거예요? 적다는 거예요? 차량 소통도 없는데 넓혀줄 수는 없잖아요. 그만큼 2차선일 때 교통량이 어마어마하게 증가를 하고 있으니까 처음에는 45번 국도가 예를 들어 가정할게요. 2차선이었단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물류가 발달이 되면서 계속 차량량이 많아지다 이 말이죠. 그러다 보니까 그걸 예측을 못하고 있다가 뭘로 했어요? 그냥 8차선 예측 못하고 4차선만 해줘도 되겠지. 이렇게 하다 보니까 더 많은 차들이 지나다닌다 이 말이죠. 그죠? 다음에 이제 8차선은 4차선 해도 너무 양이 많다 이 말이죠. 그래서 8차선 확장을 해야 돼. 당연히 땅값의 가치는 올라가겠죠. 근데 우리한테 돌아온 건 뭐냐? 차가 많이 다니면 많이 다닐수록 이 도로가 어떤 차가 많이 다니냐에 따라서 틀려진다 이 말이야. 여기가 승용차가 많이 다니고 그러는 도로다고 치면, 출퇴근 라인이라고 치면은 여러분들 땅값에는 아무 지장이 없는 거지. 승용차들이 많이 다닌다고 쳐보세요. 생각해 볼게요 한번. 승용차들이 많이 다닌다고 하면 출퇴근 차들이다 이 말이죠. 출퇴근 차들이 많이 다니다 보면은, 자 보면 2차선에서 4차선, 2차선이 밀리니까 4차선 확장이 됐어요. 4차선이 밀리니까 뭐예요? 1번이 출퇴근 차들이다 이 말이에요. 출퇴근. 승용차들. 이랬을 경우에 차가 밀리니까 4차선, 4차선에서 8차선까지 해줬다 이 말이죠. 물론 차가 밀리니까 8차선도 만들어줄 일은 없겠죠. 우리나라 경부고속도로 서울에서 서초에서 내려가면 거기는 8차선이잖아요. 그죠? 그게 그냥 화물하고 승용하고 밀려 들어온 게 오만 잡당 고속도로가 다 합쳐지니까 8차선 해준 건데, 여기 같은 경우에 자 출퇴근이다라면 생각해보세요. 뭘 위해서 우리가 땅을 사는 거예요? 지금 이 도로가 2차선, 4차선, 4차선, 8차선 확장이 되는데 출퇴근 차들이다 이 말이에요. 그럼 우리는 뭘 투자를 해야 되냐고. 땅은 당연히 사겠지. 땅을 사는데 무슨 목적으로 땅을 팔아먹을 목적으로 사셔야 되냐 이 말이에요. 가장 기본적으로.
개발이요? 뭔 개발 그러니까? 공장을 해야 돼? 창고를 해야 돼? 주택을 해야 돼요? 뭐 해야 돼요? 공장, 창고, 주택 중에 뭐 해야 돼요? 아, 여러분들 장사하시는 분들 중에 승용차들이 몽땅 다니는데 거기에다 대문 만드는 공장 할 필요가 있어요, 없어요? 있어. 왜? 승용차가 많이 다니니까 거기다가 광고판 크게 걸어갖고 전원주택 대문을 제작한다. 그럴 수 있어요, 없어요? 근데 거기에서 무슨 철공소를 한다. 그냥 철공소가 뭐야, 막 어마어마한 막 기계 부품을 생산하는 공장 할 필요가 있냐고 없냐고. 없잖아요. 소비자가 많으면 이 승용차는 그냥 우리한테는 토지 땅을 갖고 있는 사람한테는 소비자라고 생각하셔야 돼요. 이 사람들이 개인적으로 뭘 살 수 있을까 그것을 생각을 해보시라 이 말이야. 근데 여기에가 이 두 번 이제 화물차들이 많이 다닌대요. 화물차들이 많이 다닌다는 건 2차선이었는데 4차선 확장해줬고 4차선인데 지금 8차선. 결론은 45번은 승용차 때문에 그래요? 화물차 때문에 그래요. 화물차 때문에 간다는 건 여러분들 다 안다니까. 그럼 이 화물차가 왔다 갔다 하는 게 많이 있다고 치면은 그 일대에 땅을 샀을 때 주택단지로 팔아먹은 게 낫겠어요? 공장단지로 팔아먹은 게 낫겠어요? 창고단지로 팔아먹은 게 낫겠어요? 공장 창고겠지. 그죠? 공장 창고라 이 말이야. 자, 그럼 이제 중요한 건 뭐냐? 내 땅이 <clears throat> 지금 여러분들 방금 그랬어요? 45번 국도는 화물차들 때문에 8차선도 확장을 해줬다 이 말이에요. 기존에 땅을 도시계획도로 묶어놨어요. 아까 두 가지 같이 병행할게요. 자, 2차선일 때 아까 교수님한테 2차선일 때 하고 4차선도 확장을 한다 이 말이에요. 이게. 그죠? 이렇게 확장을 하겠죠? 2차선일 때하고 4차선일 때하고 왕복 2차선이니까, 아, 4차선이니까요. 자, 이랬을 경우에 비도시 지역에서는, 여기 비도시 지역에서는 뭘로 묶어놓게 되면 나중에 4차선도 확장할 걸 예상을 해갖고 여기를 뭘로 묶어놔요?
완충.
완충녹지가 아니라 기본이 다 뭐라고 묶어놓냐면은 여기 이 부분을 뭐? 접도구역으로 묶여놓는다 이 말이에요. 접도구역. 접도구역을 묶어갖고 뭘 해놔요? 가드레일 설치해야 안 해요? 가드레일 설치해 놓는다 이 말이에요. 그럼 이걸 못 단다 이 말이에요. 근데 남들은 그렇게 말을 하지. 옛날에는 내 토지가 접도구역에, 접도구역이라는 단어가 토지이용 계획안에 찍히는 순간 여러분들 뭐라 그래요? 이것은 개발 못한다고 옛날에는 배웠다고. 근데 지금 오늘날은 뭐예요? 접도구역도 다 깨가지고 뭐 한다고요? 도로점용 허가를 받는다 이 말이야. 그 대신에 비도시 지역에서는 자, 2차선인데 접도구를 묶어놨어. 근데 내 토지가 지금 여기에 이렇게 걸려있다 이 말이야. 지금 빨간색이 접도구역이에요. 추후에 교통량이 많으면은 확장을 해야 되겠다. 도로를 4차선 확장을 해야 되겠다 해서 이 빨간색으로 양옆에 해놓을 수도 있고 한쪽으로 해놓을 수도 있는데 내 토지가 여기에 이렇게 걸려있다 이 말이야. 이렇게. 이럴 수 있어요 없어요? 그럼 여기는 접도구역에 걸려있죠 지금.
예.
접도구역에 걸려있다 이 말이야. 그러니까 개발을 못한다 이 말이야. 이게 지목이 답이야.
답이죠. 지목이 답이에요? 그럼 이거 어찌해야 돼요? 일이 오면서 도로 점용 허가 받아야 돼, 안 받아야 돼요?
저는
차가 이렇게 오면서 도로 점용 허가 받아갖고 감속차선 만들어서 일 보고 가속차선 만들어갖고 차가 나가는 걸 만들어줘야 된다 이 말이지.
네.
근데 기존에 있는 2차선에다 이 짓을 하면 돼요, 안 돼요?
안 돼요.
안 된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뭘로 해야 돼요? 접도구역을 이용해서 여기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들어와서 요렇게 해서 일 보고 나가게끔 해서 만들어줘야 된다 이 말이에요. 그죠? 그러면 결론은 아, 내가 2차선인데 4차선이 확장이 될 거 예상을 해갖고 토지를 사서 내가 해야 되는데, 자, 포천에 어디 관광 이동 막걸리 먹 이동 갈비 먹으러 간다고 칠게요. 그럼 거기는 화물차가 다녀요? 누가 다녀요? 승용차가 다니잖아. 승용차가 다니는 게 때문에 내가 여기에다 뭐 하다못해 어떤 옥수수가 그가 많이 나온다, 감자가 많이 나온다라면 판매장을 만들기 위해서 여기에다 뭘 해요? 근생 허가를 받을 수 있다 이 말이지.